안녕하세요, 동원세TV입니다. 저 여기 갈라진 거 보이시죠? 이번 감기가 굉장히 무섭네요. 10월 15일날 독감 예방주사 맞는다 하니까 그때 꼭 가서 맞으세요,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원피스 958화 리뷰 및 분석 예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시글로 올린 내용이 원피스 958화는 오로치의 상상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올렸는데요. 뭐 그것 말고는 사실 떠오르는 전개가 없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전세를 역전시켜서 결전에 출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하도 답이 안 나와서 원피스 애니부터 만화까지 레벨 리밋 와노쿠니 편을 정주행을 했는데, 그냥 하는 도중에 뭐 스토리에 나와 있는 내용과 상관없이 그냥 하나가 떠올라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도마뱀 항구 상황은 배가 부셔져 있고 사람이 한 명도 모여있질 않아요. 아니, 모여있다라는 것보다도 이상한 점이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냐는 게 제일 저는 이상했습니다. 만약 싸움이 일어나서 전멸을 했다 하더라도 시신이라도 있는 게 정상인데 시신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싸움이 일어났다면 뭐 루피 일행만이 아니더라도 사무라이들도 어느 정도 한따까리 하는데 뭐 쉽게 끝날 리 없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한밤중에 더 시끄러웠겠죠. 조용한 밤에 누군가 꼭 뭐 4,000명까지 아니더라도 한 1,000명만 싸운다고 하더라도 엄청 시끄러웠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건 완벽한 오로치의 상상이다 라고 처음에 추측을 했던 건데, 그런데 가설 하나가 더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부터 소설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피스 958화의 어젯밤 사건은 아마도 오로치의 부하들이 배를 부순 사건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배가 없으면 오니가시마로 오지 못하고 계획이 무산될 거라고 생각한 오로치가 방심을 한 상황을 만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로치에게 보고한 배신자를 잡았는지 못 잡았는지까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뭐 아마도 더 이상 정보 유출이 없게 하려면 잡은 것으로 내용이 전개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본론으로 돌아오면 오로치의 계획을 루피들은 미리 알게 됩니다. 이게 제 생각이고요. 하지만 아카자의 아홉 남자에게 보고할 만한 상황이 못 돼서 뭐 타이밍이나 시간상 모모들에게는 전달이 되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오로치의 계획을 알게 된 것이냐? 바로 타마가 부하로 만든 스마일 열매 병력 중에 한 명을 동태를 살피기 위해 꽃의 도시로 보냈고요. 그 인원이 오로치의 작전을 알게 돼서 타마 및 아군들에게 오로치의 계획을 알려준 것이 아닐까 예측해 봅니다. 하지만 약속 장소를 바꿀 수도 없는 상황이고 소동도 벌어지면 안 되는 상황에서 상대가 아이디어를 냅니다. 도마뱀 항구에 있는 배 몇 척을 놔두고 페이크로요. 그리고 핵심적인 배와 인원만 숨깁니다. 배와 인원을 숨기는 방법은 대략적으로 표현하자면 끈으로 배를 엮어서 사람들을 배에 올라 태우고 상디가 슈트를 입는 방식입니다. 연결되어 있는 배와 사람들 모두 투명화되는 것이죠. 상디의 스텔스 블랙 슈트로 인해서 말이죠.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으로 따지면 상디가 아비토 역할을, 프로토스의 아비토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렇게 절규하고 있는 아카자 여덟 남자와 모모 그리고 시노부 눈앞에 959화에서는 배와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너무나 놀라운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거기다가 날씨까지 거짓말처럼 조금씩 사그라들기 시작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멀리서 두 명의 인원이 보입니다. 그 두 명의 인원은 루피와 로우. 루피와 효고로 할아범은 다른 채굴장에 있는 죄수들을 전투가 가능한 인원들을 또 끌고 오고요. 로우는 하트 해적단과 함께 1000여 명의 사무라이들, 꽃의 도시에 같이 있던 사무라이들을 빼내서 같이 항구로 오는 장면이 연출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날씨도 완벽하게 밝아지고 결전의 출항이 시작됩니다. 자, 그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마의 스마일 열매 부하 중 누군가가 꽃의 도시에 파견이 되고, 다행히 오로치의 계획을 미리 알게 돼서 루피들에게 알려줍니다. 상디는 전투도 피하고 오로치를 역으로 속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는데 그것이 자신의 슈트로 배와 인원들을 안 보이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오로치를 속이고 상디 인원들과 원피스 959화에서 모모들과 재회를 합니다. 그리고 꽃의도시의 1000명의 사무라이들을 로우와 하트해적단이 데리고 오고, 그리고 이어서 루피와 효고로 그리고 타마의 스마일 군단들이 다른 채굴장 죄수들 중 전투가 가능한 인원들을 데리고 도마뱀 항구에 도착한다. 그래서 결전의 출항이 시작된다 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